오늘은 우리 몸에 꼭 필요한 지방산, 오메가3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많이 들어보셨지만 정확히 어떤 성분이고 어떤 효과가 있는지 궁금하셨죠? 오메가3는 대표적으로 ALA, EPA, DHA 세 가지로 구성됩니다. 특히 EPA와 DHA는 심장, 뇌, 눈 등 다양한 기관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는 성분인데요. 생선이나 해조류, 견과류 등에서 섭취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오메가3는 언제, 어떻게 발견되었을까요? 1929년 미국의 조지와 밀드레드 버부부는 실험쥐 연구를 통해 특정 지방산이 결핍되면 피부와 생리기능에 문제가 생긴다는 사실을 밝혀냈고, 이를 계기로 필수 지방산이라는 개념이 등장하게 됩니다. 그리고 1971년 덴마크의 한스 올라프 뱅과 요른 디어버그 박사는 그린란드의 이누이트족을 연구하면서 중요한 사실을 발견합니다. 생선 위주의 고지방 식단을 먹는 이들이 심장병은 거의 없고 피가 쉽게 굳지 않은 특성이 있다는 점에 주목했죠. 그 원인은 바로 생선의 풍부한 오메가3, 즉 EPA와 DHA였습니다. 이 연구는 오메가3가 혈전 생성을 지연시키고 혈소판 응집을 억제해 혈액 흐름을 개선한다는 사실을 과학적으로 밝혀낸 계기가 되었죠. 이후 다양한 연구들이 이어지며 오메가3는 혈중 중성지방을 낮추고 좋은 콜레스테롤을 높이는 역할로 주목받게 됩니다. 결국 심혈관 건강과 밀접한 관련이 있다는 것이 밝혀졌고, 미국 심장학회에서도 환자들에게 오메가3 섭취를 권장하고 있어요. 이처럼 오메가3는 단순히 피를 맑게 한다기보다는 피가 굳는 시간을 지연시키고 혈액순환을 도와주는 작용을 하는 겁니다. 하지만 보충제로 과용할 경우에는 심방세동이나 출혈 위험도 있을 수 있으니 전문가 상담은 필수겠죠? 뿐만 아니라 오메가3는 만성 염증 억제에도 효과적입니다. 세포막을 구성하며 면역 반응을 조절해 관절염, 심장병, 대사증후군 같은 질환의 위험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되죠. DHA는 뇌 지방의 약 40%를 차지할 정도로 뇌 건강에도 중요한 성분입니다. 학습, 기억, 감정 조절과 관련이 깊고 일부 연구에선 우울증이나 초기 치매 예방에도 효과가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눈 건강도 빼놓을 수 없죠. 망막에도 DHA가 풍부하게 존재하며 시력을 유지하고 노인성 황반변성 위험을 줄이는 데 긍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또한 임산부와 아이들에게도 오메가3는 필수입니다. 특히 DHA는 태아와 유아의 두뇌 및 시각 발달에 중요한 영향을 주기 때문에 모유나 보충제를 통해 적절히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렇다면 하루에 얼마나 섭취해야 할까요? 세계보건기구는 일반 성인에게 하루 250에서 500mg의 EPA 플러스 DHA 섭취를 권장하고 있으며 심혈관 질환자에게는 이보다 더 많은 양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섭취 방법도 중요하겠죠? 등푸른 생선, 연어, 고등어, 청어 등이 동물성 오메가3의 대표 식품이고 아마씨, 치아씨드, 호두는 식물성 ALA 공급원으로 좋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더 짚고 넘어가면 좋은 점이 있습니다. 바로 동물성과 식물성 오메가3의 차이인데요. 동물성은 우리가 바로 흡수 가능한 EPA, DHA 형태인 반면 식물성 ALA는 체내에서 전환되어야 하며 전환율이 매우 낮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효과적인 건강관리를 위해선 동물성 오메가3가 일반적으로 더 권장되며 채식주의자분들을 위해선 해조류에서 추출한 비건 오메가3도 대안이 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좋은 영양소라도 과하면 독이 될 수 있겠죠. 보충제의 경우 하루 1g 이상 섭취하면 출혈 위험이 증가할 수 있으며 간혹 중금속 오염이나 산패 문제가 있는 제품도 있어 신중한 선택이 필요합니다. 최근에는 오메가3가 노화를 늦추고 골절, 감염, 암 발생률까지 줄이는데 긍정적인 효과를 보였다는 연구 결과도 나왔습니다. 게다가 조류유 기반의 달지 오일은 친환경 대안으로 주목받고 있어요. 정리하자면 오메가3는 심혈관, 뇌, 눈 건강뿐 아니라 염증 억제와 노화 예방 등 다양한 분야에서 유익한 성분입니다. 하지만 보충제만 맹신하지 말고 균형 잡힌 식단을 통해 꾸준히 섭취하는 것이 가장 이상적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